전화 통화를 했어요. 했는데 이제 둘이 이제 궁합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나보고 보살이라고 무당이라고 무당팔자라고 그러면서 예 그랬더니 죽은 애기 아빠도 나오고 죽은 애기 아빠 촛불 켜야 되니까 빨리 100만 원 붙이라. 제가 현재 지금 돈이 얼마 있냐 그래서 100만 원 있다 그러니까 100만 원 다 붙이라 하더라고요.
술이 뭐예요?
통장 보니까 잔액이 없어요. <laughs> 공과금 나가고 잔액이 없어서 50만 원밖에 못 붙입니다.
이름이 비슷한데 그쪽은 뭐야?
이렇게 나머지도 다 붙이라고. <laughs> 거기서 이제 보살들한테 무당들한테 충격을 제가 좀 받았어요.
잠깐만 꺼볼게요.
그러니까 얼굴 보지도 않고 통화로만
예. 그래가지고 제가 아파갖고 6개월을 놀고 있는 찰나에 그 생활비가 거의 받아 없지만 그게 이제 그나마 있는 돈인데 그것까지 다 10원 하나 빼지 말고 다 붙이라니까 너무 충격을 <laughs> 받아가지고 내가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집에서 막 좀 안 좋아가지고 이제 오빠 돌아가신 시아버지죠. 시아버지가 막 몸에 실려가지고 막 그때는 일 다녔는데 얼굴이 시커매하고 다 죽어가더라고요. 그럼 내가 일 나가지 말라고 난리가 한번 났고 그래 해가지고 이제 전화번호를 해가지고 자기가 굿당에 있으니까 굿당에 오래하고 그 뒷날 바로 갔어요. 가가지고 그때 눈도 못 뜨고 막 이리 쳐다봤어요. 저를 그 보살님을 막 이렇게 쳐다보고 막 개 한 개 다 들어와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. 그러면서 저 신을 받아야 된다 그러는데 770달러 그러니까 거기서는 700을 부르더라고. 700만 갖고 와라 그러고 돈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럼 방송 출연을 해가지고 하든가 이러더라고. 그때만 해도 이제 방송 출연이 뭐 막 당장 급하니까 뭐 당장 몸이 아프니까 막 돈을 구해본다 그래갖고 내려왔는데 이제 큰 딸이 모아놓은 돈 탈탈 털어가지고 이제 올라갔죠. 올라갔는데 하고 왔는데 막 아파갖고 죽겠어요.
신을 받았는데.
아니요. 잡기만 빼러 갔는데 잡기만 빼러 갔는데 아파가지고 이제 전화를 해 사장님한테 전화를 하고 아파 죽겠다고 나 귀신을 다 뺐는데 왜 이리 아프냐고 신을 받으려면 2천만 원 갖고 오라 하더라고요. 이제 귀신은 다 뺐으니까 신만 받으면 된다면서 2천만 원 갖고 오라 하는데 그 기간 동안 돈이 없으니까 또 기다리는 동안 아파 죽겠는데 자기는 방법이 없대. 뭐 어찌 부적을 써줄 수도 없고 어찌 해줄 수도 없다면서 막 엄청 막 힘들어갖고 죽겠는데 이제 동네에서 동생이 나를 한번 보고 언니야 언니야 왜 이러니 몸이 왜 이러니 언니야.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내 몸 좋으면 한번 밥 한 끼 먹자 했는데 이 동생이 내 사는데 거기에 이제 법사님을 알고 계셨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그 한번 가봐라 언니야 성문스님 치고 한번 가봐라 그러고 갔는데 거기서 이제 법사님 날 보고 신이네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갖고 570을 부르더라고요. 570. 그래서 이제 나는 딴 데는 다 2000 부르는데 여기는 570밖에 안 부르네 하면서 한편으로는 좋고 한편으로는 막 억울하고 한편으로는 슬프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570만 들면 난 되는 줄 알았더만 그게 이제 신 확인하는 굿이라 하더라고요. 570에.
가지가지들 하네 진짜. 아휴.
그리고 나는 못 느끼는데 자꾸 받으라 그러니까 죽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찌어찌 받았어요. 받았는데 그래도 몸이 죽겠는 거야 막. 미쳐버리겠어. 그러고 결국에는 한 달 걸릴 걸 15일 만에 했나 빨리 빨리 이틀 연속 걸려갖고 신을 받았나. 그래갖고 이제 여수에 신당 모셔놓은 데 갔는데 몸이 천근만근이라 막 기분도 안 좋고 막 몸이 막 죽겠어요. 그럼 나보고 또 인간 마음을 들고 있다고 신의 마음을 안 들고 인간 마음을 들고 있으니까 자꾸 신을 자기 잡생각만 한다면서 막 그래.
아니 신 받을 때 신이 몸으로다가 제대로 내렸으면 다 자정을 하는데 뭔 인간 마음이야.
그런데 이제 신 모셔놓은 데 가니까 무섭고
진짜 신이면 무서울 리가 없지.
그 신당 못 일어나.
즐거워야지. 아니 그러면은 신을 받을 때 <clears throat> 신굿을 할 때 말문이 터졌어요?
자꾸 느끼라니까 이제 난 느낄 것 뿐이죠. 그냥 나 나름 아무도 못 느끼는데.
뭘 느꼈는데?
불살머니 나오시고 애기 동자 선녀 애기
불살머니 동자. 근데 나는 못 느끼겠어. 그냥 막 하도 하도 막 못 느낀다고 막 소리를 치고 막 뭐라 하니까.
못 느낀데 어떻게 나와?
불살머니만 느꼈다면서.
불사할머니가 꽃갈 모자 쓰고 흰 거 쓰고 이제 막 동자는 형체도 모르겠고 불사할머니는 다 보니까 뭐 꽃갈 모자 쓰고 흰 옷 입고 뭐 그러대.
동자는 못 느끼고.
그러고 그렇게만
그래서 딱 와서 앞에 앉아 있었어요? 불사할머니가?
아니요.
뭐라?
그리고 몇 대에 왔나 이런 것도 안 물어보고.
그 어떻게 그 불사할머니인 줄 알아?
그만 이제 불사할머니 보면 우리 유튜브 보면 꽃갈 모자 쓰고 있잖아요.
아 실제로 본 거야?
그런 걸 실제로 안 봤고 못 다 걸치니까 그런 거야.
아니면 그냥 그 하도 다그치니까 느껴서?
그냥 주워 들은 대로 그냥 풍월상으로다 그냥 불씨 할머니 그랬구만.
네.
그래서 어떻게 생겼어? 그러니까 꽃갈만 쓰고 이렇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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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휴,
자꾸 느껴야 된다고 나보고 못 느낀다고 둔하다고. 완전히 이제 완전 거지 돼갖고 여기 왔잖아 지금.
완전 거지 돼갖고 나는 설거지만 하고.
지금 빚은 빚대로
그래서 그 잡기 구술 다 하고 나서도 광양 와서
음.
아팠지. 계속 아팠지.
그때도 잡기신 계속 나왔었지.
그래, 계속 아팠지.
형식적으로는 한 건지 그대로 나왔었잖아.
그러니까 계속 아팠지. 또
진짜 신을 안 내린 거지.
강령에 그 저 법사님한테 받아도 아팠지.
진짜 신이 계셔도 잡신이 몸 찾아오시면 안 들어와요. 이거 신은 어떻게 할까? 계속 모시고 갈 거야? 아니면 싹 정리를 해버릴 거야?
아니 이제 저는 만약에 신이 오셨다면 받고 싶어요, 솔직히.
뭘 받아 받기는 기도로다가 스스로 받아들이면 되지. 신굿이라는 게 없던 신을 내려주는 게 아니고 와 계신 신을 자정시켜주는 거에 불과한 거예요.
네. 저는 이제 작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못 느끼는 건지 아니면 진짜 신이 와서
뭐 무당이 뭐 신이야? 자기들이 신을 내려주게? 이미 와 계신 거지.
저는 잘 모르니까 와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를 모르니까. 와 계셔요?
진짜 신도 계시긴 계셔요.
저한테요?
계신데 문제는 본인이 그거를 잘 받아들여갖고 신탁을 갖다 잘 해나갈 수 있을까?
네.
그게 문제지. 다 무너져 버려갖고.
저는 살 길이 없어요, 솔직히. 신을 안 받으면 살 길이 없는 것 같아요. 신이라도 받아서 좀 사람답게 살고 싶은데 저는 잡기가 자꾸 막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잡긴 못하면 되고.
네. 이 발바닥이 누워있으면 이렇게 돼요. 자꾸 발바닥이 이렇게 깍지지고 막 이렇게.
그 동자발 모습이구만.
그래요? 이래요. 이래 해야 돼. 그리고 막 다리를 덜덜덜덜.
동자애들이 그렇게 발 그렇게 많이 해요.
아, 그래요? 그리고 다리가 아프지도 않고 안 아프지도 않고 미쳐버려요. 막 덜덜덜덜덜 떠는데 막 와, 죽겠어요. 사람이 막 잠을 못 자게 만드니까. 그래갖고 저는 이제 여수에 신당을 모셔놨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하고 싶죠. 하고 싶은데 못 느끼니까 그냥 포기한 상태로 몸도 아프고 하니까 지금 그 길 아예 가질 않거든.
그러면 잡신 싹 보내고 몸만 안 아프면 되겠네. 그럼 기도 열심히 하면서 하겠네.
네. 네. 어지러워하고 막 정신을 못 차리니까 잡기 싹 빼고 깨끗한 몸으로 모셔가지고 열심히 하고 싶은데 자꾸 어지럽고 아프고 막 무겁고 막 목이 타들어가고 입이 바짝바짝 타고 막 눈은 눈곱이 끼어갖고 죽겠고 막 눈곱도 끼고 막 입도 바짝바짝 타고.
알았어요. 그러면 오늘 그냥 그 잡신 제거하는 거 하지 뭐. 싹 제거하고 그리고 내려와서 기도 열심히 해요.
네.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.
그거 다 알려줄게.
네.
끝내놓고 나서.
이 사람이랑 하고 싶어갖고 죽겠는 거예요. 그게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. 막 가운데가 거시기가 생각이 막 나면서 이제 일주일을 기도를 들어왔으니까 꼼짝을 못 하잖아요. 꼼짝을 못 하는데 하고 싶어 죽겠는 거예요. 막 눈만 감고 있다. 막 24시간 계속 생각이 나. 그래 화장실에 가면 이제 볼일을 보면 이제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야. 얼마나 이제 하고 싶은가. 그러다가 일주일 기도를 마치고 집에 와가지고 일 마치자마자 집에 오라고 난린 거예요. 내가. 하고 싶어갖고. 이게 막 이거에 집중이 돼가지고 어디 미친년처럼 신굿을 이틀을 하고 왔는데 그리 되더라고. 그런 게 또 있더라고.
그러니까 그게 진짜 신이 아닌 거지.
예.
예. 잡신, 잡기, 색정령.
예. 오빠도 얘기해.
그 집에 굿하기 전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여자 귀신이 나오거든요. 잠자리를 하다 보고 뭐 하면 다른 여자예요. 그 귀신이 나랑 하니까 더 좋지 뭐 하면서. 근데 그 법사님은 혹시 친구 여동생 중에 죽은 사람 없냐 자꾸 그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사람은 없고요. 이 친구 이제 이모 중에 젊었을 때 아가씨 때 돌아가신 이모가 있다고 그러고
농약 먹고 죽은 이모가 있어. 이게 목이 이리 아픈가 봐.
농약 먹고 돌아가신 조상이 몇 분 계시거든요.
제법 있어요.
예전에 뭐 시골에서 농약 먹고 자살 많이 했지 뭐.
예. 이게 이제 막 오늘 한 번 하고 나면 또 한 얼마 못 가요. 얼마 못 가갖고 또 생각이 나는 거야. 그래갖고 요걸 해야 잠이 오지 요걸 안 하면 잠을 못 자는 거야.
저하고 이제 싸움까지 돼버려요.
저는 그것 때문에 싸움까지 해요. 그 정도로 미쳐버리겠어요, 저는. 그러니까 신의 마음으로 막 마음을 둬야 되는데 그건 온데간데 없어져 버렸고, 아니면 오직 안 해주면 삐져가지고 싸운다니까요.
신이 아니니까 애초부터. 신은 정신은 하나도 안 들어온 거지.
그 이제 참
지금 하가 제일 힘든 게 머리 아픈 거, 다리 떠는 거, 아픈 거, 또 목 타는 거.
다리 떠는 거, 발바닥 아픈 거, 목 타는 거, 뭐 입이 바짝바짝 타는 거, 뭐 요 그다음에 어깨 쭉지라고 이리 아픈 거야.
알았어. 나오시지.